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의 발걸음을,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전을 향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묵묵히 이 걸어가는 이 발걸음이 멈추지 않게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리고성 앞에서 침묵하며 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때로는 우리가 침묵하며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며 순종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6장 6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6장 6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저희들이 읽었던 6장 3절 4절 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체적인 삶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간 6장 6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일곱 제사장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행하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성을 돌되 무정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 행할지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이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진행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무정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진행하며 후군은 궤 뒤에 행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하여 가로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로 성을 한번 들게 하리라. 우리가 진을 돌아와서 진에서 자니라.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일곱 제사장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진행하며 나팔을 불고 무정한 자들은 그 앞에 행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에 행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하니라. 그제 이 일에도 성을 한번 돌고 진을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아멘. 여호수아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순종을 요구하시며 끝까지 그 길을 따라오는가를 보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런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애를 쓰고 있지만 또 기도하며 예배도 드리고 있지만 나름대로 바르게 살고 있는데도 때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우리의 삶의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전히 상황 그대로이고 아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 이렇게 묻기도 합니다. 주님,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요? 라고 묻기도 합니다. 순종하고 있는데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느냐고. 또 오늘 이 본문이 바로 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을 주는 이 장면입니다. 여호수아 6장 6절에서 오늘 읽었던 14절까지 여리고성을 정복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그 행진의 모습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떠했는지를 또 보여줍니다. 침묵 속에서 아무 말도 없이 그 성을 돌게 하신 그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순종과 믿음의 훈련을 우리도 같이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다 같이 읽었는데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일곱 제사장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여호와 궤 앞에서 행하라 하고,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들은 명령을 제사장들에게 그대로 전합니다. 전쟁에 앞둔 시점인데도 가장 먼저 앞선 자들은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짊어지던 것은 무기가 아니고 창과 칼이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궤며 일곱 양각 나팔을 들고 나갔습니다. 이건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전쟁은 사람이 싸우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이 싸우시며 하나님이 이끄시는 전쟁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은 그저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며 순종하는 군대일 뿐인 것입니다. 7절 말씀에서 백성에게도 동일한 명령을 주십니다. 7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 행할지니라. 아멘. 무장한 자들이 언약궤 앞에 나아갑니다. 전쟁이지만 언약궤가 중심이 되어 나아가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전쟁의 주인이 되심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장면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하나님의 전략을 지체 없이 실행하며 순종했습니다. 어떤 설명도 토론도 이유도 변명도 없이 그저 순종하는 모습입니다. 그냥 말씀대로 합니다. 이것이 리더의 믿음이자 순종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은 공동체 전체에게 신뢰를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그 명령 아래, 말씀 아래 먼저 앞에 선 자가 되었다면 먼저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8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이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진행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아멘.
하나님의 명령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제사장들에게 그리고 백성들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즉각적으로 실천되어집니다. 이건 매우 중요한 오늘 영적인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실천하는 것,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9절 말씀에 보면 그 행진의 질서가 나옵니다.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진행하며 후군은 궤 뒤에 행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하더라. 아멘. 이게 단순히 열을 지어 걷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중심으로 군대와 제사장들이 앞뒤를 호위하며 거룩한 질서 가운데 행진하는 모습입니다. 이 행진은 그냥 돌기 위한 행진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른 예배의 행렬입니다. 나팔을 분다는 것도 전쟁의 기세를 드러내기보다는 하나님의 향한 찬양의 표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 말씀, 아주 중요한 명령이 주어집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하여 가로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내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침묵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전쟁을 치르러 간 백성에게 말하지 말라는 이 명령은 단순한 전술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전적으로 신뢰하고 침묵하라는 훈련입니다. 보통 전쟁터에서 보면 군사들은 함성을 지르고 사기를 높이는데 여기서는 입을 꼭 다물고 아무 소리도 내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말 대신 하나님의 뜻만이 드러나기를 기다리는 태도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훈련입니다. 이 침묵은 이스라엘 백성 안에서 있었던 불평과 의심과 자기 고집을 다스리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광야에서는 끊임없이 원망하고 자신들의 뜻대로 하려고 애썼던 백성들이었지만은 이제는 한마디도 하지 않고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며 걷는 장면입니다. 그들이 이제는 진짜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되고 변화되어 가고 있는 증거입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한 삶을 살았다면 다시금 우리가 침묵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13절 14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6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시작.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에 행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하니라. 그 제1에도 성을 한번 돌고 진에 들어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아멘. 하루 이틀도 아니고 무려 엿새 동안에 똑같은 행진을 반복합니다. 똑같은 순서로 똑같은 침묵하며 똑같이 돌아옵니다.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반복은 하나님 앞에 쌓여가는 순종의 역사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배워야 합니다. 믿음이란 눈으로 보이는 변화가 없을지라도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이란 내 감정이나 상황이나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말씀을 중심에 두고 움직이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침묵은 역사하지 않으심이 아니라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그 엿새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을 더 깊이 훈련하고 계십니다. 여리고성 안의 사람들에게도 마지막 회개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끝내 돌아오는 이는 라합뿐이었습니다. 라합과 그의 가족들 뿐이었습니다. 오늘도 혹시 여러분의 삶에 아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는 않습니까? 기도에도 응답이 없고 예배를 드려도 여전한 상황 가운데 그대로 있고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데도 마음은 점점 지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엿새 동안 침묵하셨지만 일곱째 날에 반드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십니다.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 매일의 말씀을 묵상하며 또 기도하며 순종의 걸음걸음 하나하나가 쌓이고 있는 것입니다. 침묵 속에서 무너지는 것도 없이 반복되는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안에서 우리를 빚으시고 그 역사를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오면 그 모든 순종의 시간이 쌓여서 놀라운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침묵의 행진을 믿음으로 걸어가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분은 반드시 약속하신 대로 그 역사를 이루어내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걷는 하루하루의 삶이 하루, 이틀, 3일, 4일 그 순간순간 걸어가는 그 걸음이 마지막 7일째 되었을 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것처럼 하나님의 그때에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순종의 모습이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소원한 것들을 이루시는 그날이 분명히 올 줄 믿습니다. 그때를 기다리며 때로는 침묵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대로 침묵하며 걷게 하시고 때로는 눈에 보이는 것이 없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내 생각을 내려놓게 도와주시고 내 방식을, 내 이론을 내려놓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 순종의 모습이 하루하루 쌓여져가는 귀한 역사를 이룰 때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의 기도의 모든 제목들을 이루시는 귀한 은혜를 주실 줄 믿사오니 끝까지 순종하며 걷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의 모습을 돌아보시고 지금 아직까지 나의 변화가 없고 아직 변화 없는 나의 삶을 통해서 또한 지치고 힘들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때를 기억하며 그날을 생각하며 그때를 믿고 의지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이 시간을 놓고 정말 끝까지 순종하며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주여 삼창하시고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